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잠언 이십 장 이십일 절 속히 잡은 산업의 허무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일확천금을 노리지 않고 성실하게 일해서 먹고 살기를 힘씁니다. 왜요? 일확천금을 얻으려다가 우리의 일상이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처음부터 쉽게 얻은 재산은 행복하게 끝을 맺지 못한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처음에 급하게 얻은 재산과 결국에는 복이 되지 못하는 결과를 대조함으로써 급하게 얻은 재산의 허무함과 무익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실한 수고와 노력을 통해 얻어진 재산이 아니라면 결국에는 좋지 못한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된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본문은 처음에 속히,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않는다고 말하죠. 여기서 속히 잡은 이라는 표현은 바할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이것은 혐오하다, 탐욕스럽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속히 잡은 산업이라는 말은 탐욕으로 얻은 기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뭡니까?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고생을 통해 얻지 않고 탐욕스러운 방식으로 일찍 얻은 부는 결국에는 복으로 남지 않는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니, 어릴 때 성공해서 많은 돈을 일찍 가지게 되면 좋은 거 아닙니까? 이후에 힘들게 일하지 않아도 되고 편하게 여행이나 다니면서 인생을 보낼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한 살이라도 젊은 나이 때 성공하게 되면 돈 때문에 절절매는 시간도 그만큼 줄어들게 되겠죠. 그리고 그 시간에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문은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는 복이 될 수 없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도대체 본문은 왜 어릴 때 혹은 젊은 날에 큰 돈 버는 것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첫째로, 이렇게 준비되지 않은 채로 산업을 얻게 되면 사람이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고 물질에 사로잡혀서 망해버릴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탐욕으로 부를 성취하다 보면 편법을 동원하게 되고 그 가운데 범죄하기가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돌아온 탕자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둘째 아들은 처음에 속히 한 몫을 잡았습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물려받았죠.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돈도 많고 시간도 많은데 젊기까지 한 거예요. 이제 남은 것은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고 생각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 아버지를 떠난 아들의 마지막은 어땠습니까? 그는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돼지나 치다가 아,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며 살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좋았죠. 만난 것 먹고 술 마시고 친구들과 놀러 다니고 말이죠. 그러나 그는 금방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왜요? 그것을 관리할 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둘째 아들은 이후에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게 되었죠. 그러나 그 전까지 그의 처지는 어떠했습니까? 아주 비참했어요. 그는 수고하여 돈을 번 것이 아니기에 그 돈을 관리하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적절히 사용하고 저축도 하고 그것으로 새로운 일도 구상해서 하고 이래야 되는데 맨날 놀기만 한 거예요. 결국 그는 금세 모든 재산을 탕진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속히 얻은 산업이 사람을 어떻게 무너뜨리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비유입니다. 그는 자신이 수고하지 않은 재산을 얻게 되었어요. 그 결과 물질의 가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돈 십만 원 벌려면 얼마나 힘들게 일해야 되는지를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함부로 돈을 사용하고 탕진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그는 갑자기 돈을 벌어서 그것을 다룰 능력을 갖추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유혹에 쉽게 넘어졌고 자신을 통제하지 못했죠. 그 결과는 뭐였습니까? 완전히 빈털터리가 되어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속히 산업을 얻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겪게 되는 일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떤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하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속히 부자가 되려는 욕심을 버려야 되겠습니다. 봄에 씨를 뿌리고 가을에 열매를 거두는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해야 돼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복권을 사거나 혹은 범죄를 통해서 쉽게 돈을 벌려고 하는 생각과 모습을 버려야겠습니다. 이렇게 번 돈은 우리의 인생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태하게 만들어서 결국에는 무의미하고 무가치하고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도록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떤 삶을 살기 위해 힘써야 됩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야 하겠습니다. 맡겨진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해서 그 수고에 합당한 물질을 벌어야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물질에 휘둘리지 않고 물질의 주관자가 되어서 끝까지 복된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너무 급하게 부자 되려고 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성실하게 일해서 돈을 법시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삶의 지경을 넓혀갑시다. 이것이 주님이 주신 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방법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